네, 안녕하세요. 빨간특입니다. 네, 청약일이 칠월 이십오일, 이십육일인 어, 유안타 제구 호 스팩이죠. 네, 수수료만 삼천 원. 네, 우리가 모르는 뭔가 특별한 선물이든 준비가 있겠죠. <laughs> 수수료가 삼천 원인데 아무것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네, 삼천 원을 받을 리는 없을 텐데. 네, 기본적으로 청약일은 이십오일, 이십육일이고요. 공모 규모는 백억이고, 네, 배정 수량은 백이십오만 주. 금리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삼십육 개월 후에 해산할 때 금액은 이천백육십 원이고요. 이천백십육 원. 네, 어, 이자율은 이 점 삼오 퍼센트 계속 오르죠. 일 점 오, 영 점, 일 점 오 퍼센트, 뭐 일 점 칠 퍼센트 계속 이러다가 이 퍼센트대를 드디어 돌파를 했고요. 최소 청약 주수는 열 주고 청약 한도는 일반 고객 B 기준으로 삼만 주에서 삼만 육천 주. 수수료는 온라인 청약 삼천 원, 미배정 시 면제인데, 어, 제가 혹시나 잘못 봤나 싶어가지고 네, 한참 읽어봤습니다. 네. 후불 징수고 뭐 별다른 <laughs> 내용은 없는데, 네, 온라인 삼천 원이죠. 최근에 아이베키 같은 경우에는 환불 금액이 없을 때는 수수료를 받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이십 주 청약한 분들은 네, 수수료가 발생 안 했죠. 뭐 자유시장 원칙에서 네, 수수료 받는 금액을 무슨 뭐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뭐 받고 싶은 만큼 받, 받는다고 하지만, 어, 내기 싫으면 안 하면 그만이고요. 네, 안 하고 싶어지죠. <laughs> 네. 어, 대주주는 포지티브 인베스트먼트고, 네. 어, 특별히 뭐 투자사가 대주주고 특별히 뭐 특별한 내용 보이지 않습니다. 네. 어, 비교적 유안타 증권이 네, 어, 스팩 합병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합병도 많이 진행되고 있고, 이 앞쪽도 뭐 합병이 많이 진행됐었고, 오 같은 경우 웨이버스, 육 호는 어, 다보링크, 칠 호는 핑거스토리랑 스토리랑 진행 중인데, 어, 웨이버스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합병이 주봉 차트고요. 가격이 쭉 내려오고 있고, 어, 다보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네, 팔월쯤에 네, 합병을 했는데요. 네, 이 시기죠. 이 시기쯤에 합병을 했는데 그때부터 가격이 네, 계속 우하, 우하향하고 있죠. 어, 스팩도 뭐 개별 주식의 실적이라든지 기업 상황에 따라서 따라가기 때문에, 어, 스팩도 적정 주가, 적정 수익률이 나왔다 그러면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익절을 해야겠죠. 이것도 보면은 한 삼천 원 선, 삼천 원 전후선에서 네, 매도 시점을 많이 줬던 것 같고요. 스팩에 관련해 가지고 타 증권사보다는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 네, 수수료가 삼천 원이라는 거는 조금 네, 곤란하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